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1장 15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예레미야의 사역에 함께 있으리라 는 말씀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북방의 모든 왕들을 부를 것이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1계명을 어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2계명을 어기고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북방에 있는 바벨론 느부갓네살을 총지휘관으로 삼아서 열방의 많은 연합군을 함께 내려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이곳저곳에 진지를 구축하고 그 모든 사방 성벽과 모든 성읍을 치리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한번 결정을 내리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구약이나 지금이나 하나님이 치시기 전에 부지런히 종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한 번만 말씀하고 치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누이 같은 말씀을 되풀이해서 거듭거듭 말씀하신 죄악에 대해서 오래 참으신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끓는 가마처럼 그 속에 내용물이 부글부글 끓고 있는 것을 환상 가운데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의 분노를 말하는 것입니다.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갚으시는 그 공의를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각계각층의 모든 지도자들에게 담대히 가서 1계명과 2계명을 어기는 그 모든 백성들에게 끓는 가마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돌아오라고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기다린다. 그렇게 전하기는 참 힘들었을 것입니다. 두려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한다. 끝까지 말씀을 그 선지자서 사역을 잘 감당하기를 주님께서 명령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이 종들을 불러서 복음을 전하라. 다시 회개하고 주님 품으로 살아날 수 있는, 죽은 자가 소생할 수 있는, 징계받을 자가 도리어 은혜와 평강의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놨으니 그 메시지를 전하라 했더니 다른 말씀은 잘 전하는데 길을 열어놓으신 핵심적인 갈보리 언덕의 보혈은 다 빼어버리는 공산당들이 세운 목사가 된다든지 자기가 목사 일을 한다든지 이런 자들은 사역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짓 선지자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귀에 좋게 들리는 잘하는 말씀, 재밌는 말씀, 내 귀에 즐겁게 내가 기뻐하는 말씀으로 받아서 은혜를 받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과 또 선지자들, 사도들, 주의 신실한 종들은 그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했는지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으로 하나님도 그렇게 전하기를 원하고 그의 부름받은 모든 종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전하라. 그럼 오늘의 모든 말씀을 전하는 종들이 보배피를 빼어버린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고.
모든 핵심은 갈보리 언덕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의 보혈의 사역인 것입니다. 구약부터 그런 그림자로서 보여주고 실제로는 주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날의 사역자들과 오늘의 모든 하나님 백성 앞에 예배드린 자는 어떠한 태도로 어떤 말씀을 받아야 되는지 분별해야 될 것입니다. 유튜브에 보면 무수한 많은 말씀을 전하는 교회 사역자들 있습니다만은 1년 내도록 가도 갈보리 언덕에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말이 없고 히브리어 헬라어 깊은 말씀을 파서 재밌게 말한다고 해서 그것을 은혜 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 바울은 또 사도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사람을 기쁘게 하라. 우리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말씀을 전했다면 주의 종이 아니니라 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도 두려워하지 마라. 각계각층에 하나님 보낼 때마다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회개하지 않으면 무슨 심판이 있을 것이다. 끓는 가마를 보아라. 부글부글 끓는 하나님의 심판이 너희들에게 쏟아질 것이다. 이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대에 분별하는 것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서 전하기를 주님이 원하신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받아서 날마다 자기 옷을 빠는 거룩한 백성들로 살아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가 사역한 시기는 요아스, 그리고 요아하스, 그리고 요야김, 요야긴, 그리고 시드기야까지 범죄하니 하나님께서 왕들을 그렇게 갈아치우는 것입니다. 5 왕조에 그렇게 왕들이 지나갈 동안 예레미야는 40년 이상을 사역을 했습니다. BC 640년에서 BC 586년까지 586년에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멸망시켰습니다. 이렇게 5 왕들이 거쳐가는 동안 40년간을 회개를 외칠 때에 많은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 눈물, 오해받음, 몇몇 선지자가 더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많은 종들이 은혜 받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얘기를 하지 않고 예레미야만이 독불장군처럼 죄를 지적하고 하나님 하고 싶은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역을 잘 감당하고자 하는 예레미야에게 견고한 성읍이 되어주시고 쇠기둥이 되어주시고 또 성벽이 되어주셨다라고 했습니다. 앞서서 말씀을 사람의 귀를 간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전 말씀은 지킬 때는 복을 받고 지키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심판이 결과적으로는 끓는 가마처럼 누구에게 지키지 않는 자에게 끓는 가마가 쏟아진다는 거죠. 거기에 한번 화상을 입으면 평생 화상입니다. 큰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주의 종인 것입니다. 앞서 있는 종은 목회로서 예배 집례자로 있을 뿐이지 모두 다 종이에요. 모든 종에게 갚을 수 없는 그 은혜, 천성의 길로 주님의 십자가를 지시고 부탁하신 것이 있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제자를 삼으라 했습니다. 주님의 종, 주님의 제자는 제자 삼는 일을 하기 때문에 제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우리 성도들, 제자, 종 되는 우리들이 영혼 살리는 일에 보혈을 거부할 때에 하나님 무서운 끓는 가마 쏟아져서 너는 영원히 멸망을 받으리라. 그러나 너희의 죄짐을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 보혈의 공로가 너를 천국으로 옮기리라. 이 말씀을 앞선 종이나 삶이 예배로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 종이나 동일하게 이 말씀을 세상 가운데서 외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던 그 여호와는 모든 제자들에게 유언을 남기고 승천하신 바로 그 예수가 여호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할 때에 제자 삼는 일을 하는 제자가 참된 종의 역할을 하고, 그런 삶 속에서 어려움 볼 때에 하나님도 함께 고난받으면서, 하나님도 함께 아파하면서, 하나님도 함께 눈물을 흘리면서 그 순종하는 제자들, 복음의 사역의 명령을 받아서 선교 일에 충성하는 종들에게 함께 있는 그 임마누엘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기 가까운 이때에 내가 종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제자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보혈의 긍휼을 입은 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꿈대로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인생의 주님의 비전, 한 영혼이라도 주님의 무서운 끓는 그 가마에서, 그 심판에서 벗어나서 보혈의 긍휼을 입기를 한 분이신 주님이 은혜 받은 우리에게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살리는 노력 있는 그런 영혼 살리는 비전이 바로 나의 삶이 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마지막 환난에 끓는 가마 속에 넣지 않고 들어 올리시는 놀라운 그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예레미야만 종으로 보는 그런 의식이 벗어나서 성경 전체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주님 이 시대에 땅 끝까지 이르러 제자 삼으라는 말씀에 수종을 잘 드는 저희들로 보내는 선교사가 되든지 가는 선교사가 되든지 선교 일에 충성을 다하여 하나님이 항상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부활하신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를 지키시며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기쁨을 누리는 저희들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